마이진은 탁월한 트로트 가수이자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높이 존경받는 사회활동가입니다. 그녀는 어려운 나이 서른일곱 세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화려한 연기력으로 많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멜로디 유지 능력과 표현력 있는 연기는 그녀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그녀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에 대한 강의에 참여한 비디오가 온라인 커뮤니티의 주목을 받게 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비디오는 그녀의 열정과 전통적인 한국 장르에 대한 이해를 보여주며 전국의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얻었습니다. 마이진의 감동적이고 통찰력 있는 강의 중 코멘트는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고, 이는 그녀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젊은 세대의 대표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마이진의 비디오는 특별한 주목을 받았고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게시 한 분 후에만 해도 십만 회 이상 공유되는 놀라운 숫자는 마이진의 영향력과 대중의 지지를 대변합니다. 이런 대중의 사랑과 인정은 마이진의 널리 인기를 얻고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 동안 만든 그녀의 중요한 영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마이진은 독특한 목소리와 강한 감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연주를 통해 다양한 감정을 전달하는 자연스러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녀가 부르는 모든 노래를 개인적이고 공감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녀의 보컬 역량은 그녀의 작사 능력을 보완하며 그녀의 예술적 커리어에서 큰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밝고 유망한 잠재력을 가진 마이진은 트로트 음악 커뮤니티에서 빛나는 이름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국내 음악을 사랑하는 청소년에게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마이진은 단지 재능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청소년의 롤모델입니다. 그녀는 연주를 통한 용기와 탄력성뿐 아니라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그녀의 용기와 탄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진은 지속적으로 자원봉사 활동과 사회 캠페인에 참여하며 커뮤니티에 대한 기대감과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사회 문제에 대한 헌신과 선을 위해 그녀의 영향력을 사용하려는 의지는 그녀의 팬들과 일반 대중의 존경을 얻었습니다. 마이진의 인기와 영향력은 그녀의 재능을 넘어섭니다. 그녀의 사랑스러운 성격과 외향적인 정신은 그녀를 대중에게 사랑받게 하였고 그녀에게 사랑과 존경을 이기게 하였습니다. 대중의 그녀에 대한 지지가 계속 성장하고 그녀의 음악 경력이 점점 탄탄해짐에 따라 마이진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밝은 미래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